안녕하세요, 시인입니다. 오늘은 과학 시간입니다. 중대한 실험을 할 거예요. 실험 대상은 이 아홉 가지 음료수들이에요. 이것들 안에 들어있는 설탕의 양을 확인해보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. 오늘 꽤 까다로운 실험이 될 것 같은데요. 걱정 마세요. 저 인서울 사 년제 공대녀거든요. 화학실험 경험이 많은 전문가예요. 저를 믿고 따라오세요. 첫 번째는 콜라입니다. 안 좋다는 거 누구나 알고 알지만 마신다의 대표죠. 몇 그램 들었는지 보겠습니다. 오, 사십 그램 들었네요. 설탕을 재보겠습니다. 사십 그램. 컵의 무게 빼야죠. 한 스푼이 얼마나 들었을까요? 오, 팔 그램 정도? 다섯 번 넣어야 되네요. 둘, 사십 그램 맞추기 그 정도. 거의 됐다. 음. 네. 사십 그램 만들었어요. 왠지 콜라보다 가벼울 것 같은 사이다. 당 삼십팔 그램입니다. 콜라랑 비슷해요. 삼십팔 그램입니다. 같은 탄산이면 포도가 콜라보단 괜찮을 것 같은데요. 트로 스파클링 포도. 당 사십이 그램. 사십이 그램이에요. 사과 주스입니다. 병도 사과같이 예쁘네요. 이백구십육 밀리리터로 총량이 많지 않아요. 삼십구 그램의 당. 딱 맞췄다. 삼십구 그램이에요. 리얼 딸기. 오늘 음료수 중에 제일 작고 제일 비싸요. 생과일이 들었다 해서 보통 건강 챙기시는 분들이 사는데 이것도 당 이십이 그램.
이십이 그램이에요. 식스 에너지 드링크. 우리 열정을 불태우시는 분들이 좋아하시는데 많이 드시는 분은 앉은 자리에서 몇 캔씩 드시더라고요. 정신을 깨워주는 타우린이 들어있어서 마시는 건데 당도 이십구 그램. 이십구 그램입니다. 한국인의 건강 음료수 식혜. 예의가 있게 생겼어요. 당 사십사 그램. 많아요? 사십사 그램입니다. 밥 먹고 나면 커피 생각나죠? 카페인이 필요하니까. 그런데 당도 이십사 그램이나 들어있네요. 이십사 그램입니다. 오렌지 주스. 이거 왠지 비타민도 들어있을 테니 애들한테도 마음껏 줘도 될 것 같은데요. 당 사십삼 그램. 사십삼 그램입니다. 차례대로 세어봤어요. 실험 끝! 자, 이제 제가 뭔 말할지 알겠죠? 우리가 무감각하게 기분 좋게 마시는 이 수많은 단음료에는 생각보다 많은 양의 당이 들어있습니다. 이 음료수는 마실 수 있지만 그 안에 들어있는 이 설탕을 그냥 드실 자신 있으세요? 문제 있을 것 같죠? 그런데 쉽게 음료수로 이 설탕을 다 먹어버리는 겁니다. 김 빠진 콜라 사이다. 먹기 좀 그렇죠. 뭔가 너무 달고 그래서. 그런데 탄산이 톡톡 쏜다면 시원하게 드실 수 있죠. 결국 탄산에 속아 이 설탕을 다 먹어버리게 되는 겁니다. 반대로 말하면 이 단 음료만 먹지 않아도 당의 섭취를 엄청 줄일 수가 있다는 거죠. 자, 정말 중요한 이야기 시작합니다. 이것들을 끊어보세요. 앞으로 피자 먹을 때 목 맥혀도 콜라 먹을 수 없고 속 답답할 때 사이다 먹을 수 없다면 아이들도 달라고 화낼 것 같아요. 상황 골치 아파지겠죠. 끊는 거 쉽지 않을 것 같죠? 반항심 들죠? 아, 완전히 끊는 건 좀 극단적이지 않나? 그래도 나는 가끔 조금씩은 먹을래. 난 많이 먹는 편 아니라서 굳이 끊을 것까진 없어. 라며 어쨌든 끊을 결심하기 힘들 거예요. 그게 중독입니다.
이 결심하기 힘들다는 것은 자신의 자유의지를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, 자신의 몸이 당에 중독되었다는 걸 보여주는 반증이 되는 겁니다. 당은 우리의 신진대사를 망치면서 만족감을 주는 중독 물질입니다. Dangerous. 잠깐 눈이 돌아가 버릴 정도로 맛있다는 게 뭔가 좀 이상하지 않나요? 우리는 인간이지만 동물로서 젖을 먹는 포유류입니다. 같은 포유류 중에서 설탕을 탐닉하고 먹는 건 인간밖에 없어요. 사자가 콜라 까먹고 있으면 이상하잖아요. 우리 인간도 마찬가지입니다. 인간은 다른 포유류보다 당에도 익숙한 내장기관을 갖고 있지 않습니다. 설탕 너무 쉽게 보지 마세요.